안녕하세요. 요즘 가을비가 자주 오네요. 오늘은 비오는 날 더 맛있는 전요리 소개해요. 가을 제철을 맞은 뿌리채소 연근으로 만드는 연근전이에요. 연근을 곱게 갈고 고소한 흑임자 가루를 넣어서 연근전을 만들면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워서 너무 맛있는데요. 고소하고 고급스러운 연근전 같이 만들어 볼게요. 한의사의 건강한 식탁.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먼저 연근을 잘 세척한 후 껍질을 벗겨주세요. 강판에서 곱게 갈아주세요. 연근을 썰어보면 끈적한 점액이 나오잖아요. 그게 바로 뮤신이라는 성분인데요. 단백질의 소화를 돕고 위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서 위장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은 연근을 자주 드시면 좋아요. 또 연근에는 뇌신경 전달 물질의 생성을 돕는 레시틴 성분이 풍부해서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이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배출시켜서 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그리고 연근에는 피로회복, 면역력 증진에 좋은 비타민씨까지 풍부한데요. 비타민씨 하면 생각나는 과일 귤보다도 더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땅속의 보물이라고 불릴만 하죠? 검은깨는 곱게 빻아 가루를 만들어줬어요. 갈아둔 연근에 흑임자가루, 감자 전분, 그리고 소금 약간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제 구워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달궈진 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반죽을 올려주세요. 중약불에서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전을 만들 때 반죽을 꾹꾹 눌러가면서 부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연근전은 누르지 않고 모양만 잡아가면서 익혀주셔야 쫄깃하면서 부드럽게 만들 수 있어요. 그것만 주의하시면 좋아요. 고소하고 부드러운 연근전이 완성되었는데요. 연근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이 연근전은 좋아하시더라고요. 또 고급스러워서 손님 초대 요리로도 좋고요. 땅속의 보물, 연근으로 만든 연근전은 꼭 맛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방해가 되지 않으시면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